윤석열 정부에게 묻습니다. 국가 비상금이라고 할 수 있는 예비비를 예산 심의 절차를 거치지 않고 국무회의 승인만 거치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을 이용하여 이천이십이 년에 용산 대통령실 이전비에 육백오십억을, 이천이십삼 년엔 해외 순방에 오백삼십이억 원을 넘게 쓴 것은 아무렇지도 않게 펑펑 썼고, 대한민국 아이들과 국민이 경제적, 경제적으로 안정적으로 살 수 있는 방안을 위한 예비비로는 진정으로 생각이나 해보셨습니까? 참으로 우리 아이들과 국민들께 부끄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. 여야 정치 지도자 역시 법치주의와 준법정신을 솔선수범해야 할 지도층 인사임에도 불구하고 시민들에게 참으로 부끄러운 도덕불감증과 중대한 범법 행위를 하고도 내로남불식의 무책임한 행태는 반성해야 할 것입니다.